자, 오늘 할 게임은 스케줄 아이라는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약을 만들어서 파는 게임인데, 아니 이런 게임을 솔직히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스팀 동접자 이 위까지 갔었어. 그래서 개궁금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바로 한번 가볼까요? 어... 어... 여기 어디야? 아... 내 집이네. 어, 집이 아니라 캠핑카인가? 일단 왼쪽에 뭐라 뜨거든요. 나와라 내 통역곤약.
하, 통역곤약.
내 통역 친구 파파고와 함께합니다. 보관 선반에서 trimmer를 가져와 완전히 자란 잡초 식물을 수확하세요. 오케이. Trimmer. 어, 이거, 아, 여기 있다. Plant trimmer. 이거 가위인가 보다. 야, 일어나자마자 이거 수확하는 거야 바로? 이 수확하기 하고 마우스로 이렇게 자르래. 마우스로 어떻게 잘라? 아, 이거, 아, 이 그 강아지 풀 같은 게 그 보약인가 보다. 어, <laughs> 좋아요. 오케이, 수확 완료. Packaging station에서 하라는데, package product 이거 올리면 되겠죠? 올리고, 아, 일일이 해줘야 돼? 야, <laughs> 야, 왜 이리 리얼해? 아, 오케이, 하나 됐어. 아, 이렇게 하나씩. 야, 왜 이렇게 리얼하냐? 이거 만든 사람 이거 의심이 가는데? 오케이, 이렇게 하나씩 따로따로 소분해야 되는군요. 저는 전혀 몰랐어요. 싱크대에 물통을 채우고 다른 잡초에게 물을 줍니다. 어떻게? 아, 이렇게? 아, 주전자, 아, 주전자. <laughs> 이거 뭐냐? 어? 이거 뭐라 하더라? 물 뿌리게? 어, 일단 주전자. <laughs> 주전자에다가 하고 여기다 물을 뿌려라. 어떻게? 아, 이렇게. 아, 방향키로 또 해줘야 돼. 미친. 메시지 앱에서 손님 뭐 찾으라는 것 같은데. 메시지 앱 어딨어? 어떻게 열지? Hold smoke. 어, 저, 저, 어, 야, 이렇게, 야, 이렇게 막 해도 돼? 어, 저는 몰라요. 어, 저는, 어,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 오케이, 메시지에서 이제 네, 손님들 찾는 거죠. 이제 진짜 나 갱스터가 되는 거야. 어, gang gang gang. 앤디씨 한번 봐보자. Hello, I'm after two X O G Kushi. I can pay sixty dollars for it. Yeah, 빠레. 아, 여섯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주유소에서 보재. 오케이, 알았어. 더그씨 한번 봐보자. 어, 두 개를 구십 달러에 사겠다. 앤디보다 더 비싸게 바, 사는데? 오케이, 너도 이때 봐. 야, 조는 백이십 달러. 야, 씨. 너도 아침에 봐. Deal. 어, 오케이, deal. 어, 야, 이분은 뭐야? Talk to Uncle Nelson. 근데 이분은 좀 한번 하신 것 같은데요? 나와라 내 통역곤약. <laughs> 시내에 간다면 나를 위해 뭔가를 사줄 수 있냐는데? 모텔에 묵고 있는 친구들과 볼 일이 좀 있어요. 넬슨의 소포를 받으러 왔다고 전해줘요. 도라에몽 고생이 많다. 잠시만, 미안하다.
괜찮아, 친구야.
어, 왔다. Gas station. 오케이. 아, 여기 있네. 아, 저, 야, 잠시만. 조씨 좀 이미 쩔어 있는데 좀? 아, you ready? 아, 오케이. Deal. Yeah, deal bro. Yeah. Yo, 조. 너가 말한 여기 어, 떡 두 개 있어.
오케이, bro. 좋은 걸, bro. 어, 그 담배지? 이상한 거 아니, <laughs> 이상한 거 아닐 거야. 어, 뭔가 재밌는데? 잠시만. 어, 게임 재밌는데? 아, 야, 얘다, 얘다, 얘다. 여기 있다. 어우, dog. 어, 이 친구는 좀 newbie인데, newbie? 너도 두 개 말했지. Yo, bro. 어. 오케이, nice deal, bro. Yeah. 야, 후진도 이렇게 되네. 어, 잠시만. 이거 차 훔칠 수 있나? 아, 안 되네. 아, 까비. 까비. 아, 저기 있네. 앤디. 꺼- 좀 껄렁하게 가자. 좀 세 보이게. 에이, yo, 앤디. 어, what's up, bro? Are you ready? 어허. 어, yo, 이거 한 개 남았어, 이제, bro. 너 마지막 운 좋은 거야, yeah. 오케이, nice. 그럼 오늘 얼마 번 거야? 삼십 중반 벌었는데? Making the rounds. 어, 잠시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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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님인데 이거. 어, 어, 조, 어, 조는, <laughs> 어, 조는 지금 약발 받아서 아무렇지 않아. <laughs> 컨텐츠 앱을 보라는데? Dog가 또 다른 애한테 소개시켜주나봐. Provide a sample 첼시. 딱 봐도 얘가 첼시인데? 첼시 뭘 봐? 어, 첼시는 안 하나봐. 첼시는 정상인 눈이야. 이거 한번 해봐. 이거 좋은 거야. <laughs> 의사생활 힘들지. 막 손님들 어 난리치고. 야, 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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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 늘었다. 잠시만. 나, 나 악행을 저질렀어. 어떡해? 오른쪽에 뭐라 떴어. 모든 손님은 약 취향이랑 효과가 있대. 야, 이거 재밌다. 근데 뭔가 나쁜 짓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재밌는데? 잠시만, 이 아저씨도 좀 한 것 같은. 아, 아닌가? 아, 그냥 늙은 건가? Soil. 어, 이거 두 개 사래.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아저씨 생각 있으면 말해요. 어, 야, 잠시만. 어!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쭉 흘는데 클릭하고 누르고 있으면 아이템을 숨길 수 있다. 어, 이것만 숨기고 있으면 되네. Soil만. 에, 경찰 아저씨 왜 시비 거세요? 이거 뭐게? 이거 왜 훑었는데 안 보였을까? 이게 뭐게? S-oil이야 이게. 어? Nelson's contact. 알았어 임마. 어, 뭐, 어, 씨앗 얻었다. 오케이. 식물 키우러 가자. 식물. 이상한 식물은 아니고요. 그냥 건전한 취미. 흙을 이렇게 뿌리고 하고 이제 시- 심으면 어? 뽕! Oh my god! 나 해버렸어. 어떡해? 이렇게 묻어줘야 돼 또. 미친 디테일. 어떻게 브금마저 나를 이렇게 갱스터로 만드는데? 잠에 들라는데? 오케이, 잠자자. Saturday day six. 쿠시 여섯 개 팔았다. 첫날 치고 좋아요? 어, 어! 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조졌다. 삼 초! 야, 삼 천 먼저 걸렸다. 튀어, 튀어. 삼 천 버려, 튀어. 어, 삼 천 버려, 튀어버려. 삼 천 bye. 살 사람 살아야지. 야, 이거 무슨, 야, 이거 무슨 브레이킹 배드 막 그런 거 같아. 진짜 오프닝 같아. 영화 오프닝 같아. 와, 이거 딱 뜨는 거 왜 이렇게 멋있냐? 아, 지금까지 프롤로그네. 아, 이제 진짜 시작이구나. 아, customize 하래. 어, 나는 디테일한 거 따지지 않아. 나 상남자는 이런 거 안 따져.
아, 넬슨 삼촌, 거기는 편하신가요? 어, 뭐야? 아, 어이? 아, 원투 펀치도 되는데 원투 펀치? 어, 메시지 뭐 왔거든? 모바 어, 핸드폰으로 대화하는 거보다는 그 전화부스 찾으라는 거 같은데? 나 여기서 도피 생활하는 거야. <laughs> 어? 어? 아, 삼촌! 목소리 들으니 좋으네요. 드디어 운이 다 떨어진 것 같아. 재판 기다리는 동안 연방 수사국이 나를 감금했어. 어, 어 삼촌, 재판 기다리면서 말 그렇게 많이 하지 마. 해석하기 힘들어. 기억이 나면 현금이 좀 숨겨져 있어요. <laughs> 많지는 않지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만큼 충분할 거예요. 아니 삼촌! 아니 삼촌 진짜! 어, I love you 삼촌 베이비. 시청 분수대 근처. 여기 같은데? 시청 분수대 근처? 오케이, 시청 분수대 근처. 헉, 정말 진짜 누구도 모르게 숨겨놨는데 삼촌? 와, 삼촌! 아, 진짜 누구도 못 찾겠어 삼촌. 운하면은 이건가요? 어, 어 뭐야, 여기 있네. 진짜 아무도 모르게 숨겨놨어. 야, 삼촌 또 어디 아무도 모르게 숨겨놨을까? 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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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여긴가 보다. 아, 역시 삼촌. 오케이. 어, 뭐야? 어, 어. 어, 잠시만, 뭐가 터졌는데요? 하이랜드 포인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폭발 사고 조사. 여기서 터진 게 맞잖아. 뭐 없는데? 일단 집으로 좀 돌아가 볼까? 근데 진짜 큰일 난 게 나 어디서 왔지? <laughs> 나 어디서? <laughs> 나 어디서 왔지? 나 어디서 옴? 야, 설마 터진 거 내 집 아니야? 홀리 퍽, 진짜야? 어? 야, 근데 집은 찾았다. Welcome to Highland Point. This is our territory. Don't interface. 하하. 티비? 티비 넌 죽었다. 어? 니꺼 내꺼가 어딨어? 어, 전화 온다. 삼촌이 뭐라 하는데? 마을에서 힘센 카르텔이래. 모텔로 가서 방을 구하는 것에 대해 물어보세요. 오케이. 어? 어, 야, 잠시만, 얘네 뭐야? 얘네 뭐야? 경찰이야? 저거 설마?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잠시만, 방 주세요, 방. 어, 잠시만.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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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인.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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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미친. 아니, 어떡해. 아! 아, 미친 거 아니야? 근데 뭘 잘못했다고? 나는 카르텔도 아닌데. 난 집만 터진 사람인데. 됐다. 일 번 방? 오케이. 와, 살았다. 아, 이제 여기가 내 새 거처구만. 일단 하드웨어 스토어 가라거든요. Soil 사고, grow tent 하나 사고, Visit an 에이티엠 to. 야야, 나 카드에 돈이 부족하대. 야, 현금 넣어야 되나봐. <laughs> 아니, 쓸데없이 왜 이리 현실적이야. <laughs> 오케이, 이것만 넣자. 이거 사면 되죠? 어이 뭐야? 아니 뭐야, 돈이 없네? 야, 돈 다 넣자 그냥. 요새 누가 현금 써요? 아니 뭐야, 아니 에이티엠 여기 있네? 아니 나 뭐 계속 똥꼬쇼 하냐? 아, 돈이 부족한 게 아니었어. 심지어 내가 그냥 여러 개 담은 거였어. 와, 나 진짜 레전드 레전드. 주문하고 싶으면 메시지 보내줘. 넬슨이 말씀해드렸으니 나중에, 나중에 결제할 수 있는 탭 제공해줄게요.
어? 뭐야 이 거지는. 난 이 사람한테 한 게 아닌데? 난 알버트 씨를 찾는데요? 아 근데 여기 노숙자는 왜 있는 거야 이거? 아니 나와봐요. 그냥 맞아 그냥. <laughs> 오케이. 어, 야, 영업 좀 하러 가보자. 아까 노숙자 때렸으니까 한번 샘플 한번 주자, 샘플. 저기요, knock knock. 일단 한 대 맞고. <laughs> 아, 얘 아직 안 되네? 어, 한 대 더 맞아. 어, 어, 미친, 경찰 신고한다! 안 돼! 안 돼! 아, 여기서 팔 수 있구나. List for sale? 오케이. 어, 연락 왔다, 연락 왔다. 이거 주문하신 상품 하나 이거 드릴게. 어, 오케이. 나이스 딜. 야, 얜 뭐야? 넌, 넌 그냥 맞아. 오, 미친. 어, 잠시만. 야, 뭐 칼 들고. 어, 무빙. 빡. 아, 빡. 빡. 아, 빡. 빡. 오케이. 아, 아저씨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아저씨 정신, 아저씨 정신 차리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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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저, 어, 어? 밑에서 코 고는 소리 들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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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난, 난 모르는 일이. 메시지 가서 뭐야, 고조 사토루인 줄 알았네. 아, 이제 경찰 있어서 나 이제 좀 위험한데? 야, 야, 일단 자자, 일단 자자. 안 돼, 안 돼, 안 돼. 자야겠어. 아닌가? 빨리 하고 마, 가는 게 맞나? 빨리 하, 빨리 하고 가자 그냥. 준비됐죠? 오케이, 오케이, correct. 어, 잘 가, 잘 가, 잘 가. 후! 잘 넘겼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이거 다음에 또 기회 되면 해보도록 할게요. 갱갱갱.